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암송해 볼게요. 나의 아직 여기 믿음반 손 다 어디 갔어요? 자, 다시 한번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이 사랑하는 자들아. 옆 친구 보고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어, 우리 그럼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지난주처럼 누가 일어나서 한번 암송해 볼까요? 우리 친구가, 우리 친구 지난주 했었죠? 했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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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안 해본 친구가 한번 해보자. 어, 우리 친구가 해보고 싶대요. 자, 우리 믿음반이에요? 와, 믿음반 친구가. 자, 우리 잘하라는 박수로 시작. 나의, 시작. 나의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빌, 빌립보서 다 같이 시작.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 잘했다는 박수로. 우와, 우리 믿음반 친구가요, 거의 다 외웠어요. 우리 형님들도 잘할 수 있죠? 형님 중에 누가 할 사람? 우리, 우리 여자친구가? 자, 여자친구 시작. 빌립보서 시작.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우와, 우리 잘했다는 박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다. 이제 전도사님이랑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옆 친구 보고 이야기해 주세요. 너 정말 잘한다. 빨리 이야기해 주세요. 빨리빨리 이야기해 주세요.
와, 진짜 잘했어요. 자, 우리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전도사님이랑 전도에 대해서 첫 번째로 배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은요, 나는, 따라해볼게요. 나는 예수님이 참 좋아요. 참 좋아요. 오, 전도사님이요, 집에서 너무너무 재미있는 책을 봤거든요. 완전 재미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어머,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나? 이렇게 재밌는 책을 읽다 보면 누가 생각날까요? 친구들이 생각나죠. 오, 우리 그럼 어떻게 해요? 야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되게 재밌어. 이러면서 같이 읽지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또 전도사님이 교회 와보니까요, 우리 교회에 멋진 인형이 많아요. 오늘은 두 마리만 갖고 왔어요. 자, 얘 이름은 뭘까요? 아, 우리 친구들은 다 알고 있구나. 전도사님은 너무 오랜만에 봐서 이름을 까먹었어요. 미니하고 또 누가 있었을까요? 이렇게 예쁜 인형들을 보면은 나 혼자 놀면 재미있을까요? 그러면 누구랑 같이 놀까요? 어, 우리 친구랑 같이 놀까요? 그렇죠. 친구 생각이 나지요? 오, 우리 친구들 아마 친구 생각이 날 거야. 이것처럼 재미있고 신나는 걸 보면은 같이 할 사람을 찾게 돼요. 그잖아. 전도사님도요, 책도 좋아하고 장난감도 좋고 게임도 좋고 다 좋은데 전도사님이 더 좋아하는 게 있어요. 더 좋아하는 게 뭘까요? 바로바로 누굴까요? 그렇지. 바로바로 예수님이에요. 어, 전도사님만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좋아해요? 진짜예요? 그 예수님 좋아하는 친구들만 아멘 큰 소리로 해볼까요? 우와, 아멘 소리 보니까 전도사님보다 더 예수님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우리들 말고요, 예수님 좋아하는 사람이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또 있었어요. 우리 지난주엔 다니엘 배웠는데 오늘은 누가 나올까? 오, 예수님이 이렇게 길을 가시다가 안드레라고 하는 사람을 만났거든요. 그런데요, 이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나보니까 어머, 어머, 이분이 바로 내가 그렇게 기다리던, 내가 그렇게 기다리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구나, 구세주구나, 메시아구나, 그렇게 알게 되었어요. 너무 좋았어. 어머머머, 어떡해. 난 예수님을 만난 거야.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다음번에 예수님 만나러 갈 때 어떻게 혼자 갔을까요? 아니면 누구를 데려갔을까요?
오, 누굴 데려갈까 했더니 집에 자기 형제가 있었는데, 오, 형제 이름이 뭐였어요? 베드로였어요. 여러분 그 유명한 베드로 알죠? 예수님의 제자 중에 제일 유명한 베드로를 누가 예수님께로 데려갔냐면은 안드레가 데려갔어요. 그래서 안드레가 베드로를 데리고 예수님한테 갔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된 거예요. 근데 베드로를 데려간 사람은 누구였다고? 안드레였어. 그리고 다음 날 예수님이 또 밖에 나가셨다가 빌립이라는 사람을 만났거든요. 근데 이 빌립도 예수님을 만나보니까 어, 이 예수님이 내가 성경 말씀에서 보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그 구원자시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걸 알게 됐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난 게 너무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예수님 만나서 너무 좋아요? 그 너무 좋으니까 어떻게 했냐? 이 빌립도 예수님 만나러 갈 때 혼자 갔을까요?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누구를 데려갔을까요? 그렇죠. 빌립은요, 베드로는 가족이었잖아요, 안드레. 근데 오, 빌립은 자기 친구를 데려갔어요. 자, 이름이 좀 어렵죠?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다나엘. 오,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을 예수님께로 데려갔거든요. 그런데 이 나다나엘이, 야, 우리 동네에 무슨 구원자가 나, 무슨 구세주가 나와 우리 동네에서 하고 나다나엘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별로 만나러 갈 생각이 없었어요. 그랬는데 빌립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니야, 진짜야. 예수님은 정말 좋다니까. 나랑 같이 꼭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나다나엘을 딱 붙잡고 막 가자고 쫄랐을까 안 쫄랐을까요? 쫄랐어요. 예수님이 너무 좋으니까 막 쫄랐어. 그래가지고 나다나엘이 <clears throat> 이러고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러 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보니까 예수님이 진짜 누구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그렇게 기다리던 우리를 구원하실 구원자라는 거를 나다나엘이 알게 됐어요. 그래서 나다나엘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어요. 이렇게 오, 내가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이 너무 좋으니까 누구를 데려왔어요? 가족도 데리고 가고, 그렇죠? 친구도 데리고 가고, 그래서 모두 모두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만나러 갈 때, 오, 예수님을 모르는 가족들이랑 오, 오 그렇지, 친구들을 막 데리고 갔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얼마나 졌어요? 엄청 많아졌죠. 아까 어떤 친구가 다 세보고 열두 명이라고 얘기했었는데 여기는 열두 명만 있지만 실제로는 엄청 많이 예수님의 제자가 많아졌어요. 그렇죠. 자, 여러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까 그 전도사님이 어, 예수님을 만나러 갈 때 어, 다른 가족이나 친구들을 데려오는데 어, 벌써 다른 교회 다니고 있는 친구들한테 예수님 만나러 가자 그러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되죠. 예수님 만나러 가자고 다른 친구한테 얘기할 때는 어떤 친구한테 얘기해야 돼요? 그렇지. 교회 안 다니는 친구. 교회 안 다니는 친구는 다른 말로 하면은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 근데 친구들 중에도 있지만 우리가 이번 명절 지낼 때 보면 가족들 중에도 예수님 모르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그래서 그렇죠. 그럴 때 우리 친구들이 어, 어, 할머니, 할아버지 혹은 친구들한테 있잖아요. 예수님이요 정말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나랑 같이 교회 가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말하는 거를 어려운 말로 두 글자가 있는데 뭐라고 하냐면은 전도라 그래요. 전도. 전도 들어봤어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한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정말 좋아요. 예수님 참 좋아요. 이렇게 말해주는 거, 이렇게 말해주는 거를 전도라고 해요. 어려워요, 쉬워요? 쉽죠? 어, 그렇죠, 쉽죠. 어, 전도사님, 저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저도 한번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하는 친구들 한번 큰 소리로 아멘 해볼까요? 시작! 와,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어, 막 전도 잘 못했었는데 우리 친구들은 전도 엄청 잘할 수 있겠다. 아멘 소리 들어보니까. 자, 우리 그러면 우리 눈을 감고 나는 우리 가족이나 유치원에서 만나는 어린이집에서 만나는 내 친구들 중에 누구한테 예수님을 자랑하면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요. 한번 무릎 꿇고 어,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한번 생각해봐요. 머릿속으로 열만 셀게요. 전도사님이. 쉬, 떠드는 시간이 아니라 머릿속으로 눈 감고 내, 내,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예수님 모를까? 생각해보는 시간이에요. 내 친구들 중에 누가 예수님 모를까? 생각해보는 시간이야. 어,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 속으로 셀게요. 열만. 쉬, 쉬. 아직도 떠드는 친구 있네. 쉬. 생각해봤죠? 전도사님이랑 이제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아들 삼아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참 좋아요. 다른 친구들에게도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